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파는 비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차량을 구매하고 나서 당연히 한 번도 이런 일 없으면 좋겠지만 한 번쯤은 있을 법도 한 차량의 외부에 상처가 났을 때, 외부에 이제 도색을 해야 할 때 도색 수리의 방법의 종류 그리고 차이점과 장단점에 대해서 한 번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사진으로 보이고 있는 차량들이 모두 제 출고 고객님들의 차량인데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똑같이 세 판씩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객님들께 똑같이 두 가지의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송도 서비스센터인데 미니 정식 공업사에서 수리를 하는 방법과 그리고 어 뭐 일 급 공업사, 사설 공업사에서 수리를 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물론 수리 전에 대략적인 비용과 시간에 대해서도 미리 고지를 해드렸었고요. 지금은 이제 두 분의 수리가 모두 끝났는데 우선 세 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면은 뒤 휀다, 뒷범퍼, 뒷문 이렇게 하나의 부위를 하나의 판으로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 판을 모두 수리하게 됐는데요. 한 분은 이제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를 하신 고객님은 대략 기간이 십 일 정도가 소요가 되셨고요. 사설 공업사에서 수리를 하신 고객님은 하루의 기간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인 비용은 사설 공업사에서 하신 고객님이 센터에서 하신 고객님들보다 대략 네 배 정도 차이가 나는 비용으로 수리를 하셨습니다. 어, 당연히 공-, 정식 공업사에서 수리를 한 게 조금 더 비싸셨겠죠? 어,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장단점은 당연히 정식 센터이다 보니까 비용이 조금 더 비싸고 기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더라도 당연히 수리 부위가 엄청 깔끔하게 나왔겠죠? 그리고 일 급 공업사에서 수리를 하신 고객님께서는 이거는 이제 차량의 뭐 색상이나 공업사의 실력 이런 거에 따라서 당연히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겠지만 어, 우선 백 퍼센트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건 장점인데 송도 서비스센터가 아니라, 아, 그분은 이제 일산 서비스센터에서 하셨지만 센터에서 하신 고객님은 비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어, 자기 부담금을 내고 자차 처리를 하셔서 보험 처리를 해서 보험 이력이 남았습니다. 반면에 이제 사설업체에서 하신 고객님께서는 자기 부담금과 크게 비용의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서 전부 다 현금으로 수리를 하셨고요. 비용 또한 전액 현금으로 부담을 하셨다 보니까 보험 이력이 남지가 않았습니다.
어쨌든 저는 고객님들께 이렇게 두 가지의 수리 방법이 있다고 미리 고지를 해드렸고, 고객님들의 선택에 따라서 수리를 도와드린 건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 혹시나마 이제 미니는 또 첫 차로 구매를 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으시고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고객님들도 많으실 텐데, 이런, 이런 뭐 두 가지 방법, 조금 더 많을 수도 있겠죠. 조금 긁힌 경우에는 이제 자체적으로 수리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수리 방법들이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뭐 언제나 그랬듯이 어, 수리문의나 구매문의, 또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은 언제든 제 위쪽에 핸드폰 번호나 댓글에 오픈 카톡 링크를 통해서 연락을 주신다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